오늘은 신학기 환경 구성에 쉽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자면은, 그리고 영아반이랑 유아반이랑 다르죠. 그 환경 구성을 하는 게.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팁은 그리고 구체적으로 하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손오공 치치의 치치쌤입니다. 오늘은 신학기 환경 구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이제 좀 있으면 신학기가 시작되고 이제 환경 구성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선생님들도 계시죠. 그래서 오늘 신학기 환경 구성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게 그리고 간단하게 할 수 있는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신학기 환경 구성은 사실 그냥 교사 재량대로 마음대로 하시면 되는데, 그 마음대로라는 게 사실 제일 어렵잖아요. 그래서 쉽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자면은 우선은 원을 한번 둘러보세요. 내가 갈 원을. 우리가 이제 면접을 보러 갈 때 원을 볼 수 있고, 그때 못 봤으면은 이월에 이제 오티 때 볼 수 있고, 그때 못 봤으면 삼월 첫날에 이제 원을 둘러보게 되잖아요. 둘러보게 되는데 그때 원을 한번 둘러보세요. 사실 환경 구성은 원마다 조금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왜냐면 원장님이 환경 구성에 이제 관여를 하는 곳도 있고 안 하시는 곳도 있는데, 한 곳 같은 경우는 원마다 이렇게 공통적인 그런 게 있어요. 반마다. 저 같은 경우는 어떤 원에 갔더니 원마다 모빌이 다 달려있는 거예요. 그렇게 모빌이 다 있거나 어떤 원은 창문에 뭐가 이렇게 붙어있는 곳도 있었어요. 반마다 공통적인 게 있을 테니까 그거를 한번 찾아보시면 되고, 그런 게 딱히 없고 반이 다 달라요. 만약에 어떤 반은 되게 화려한데 어떤 반은 되게 심플하고, 이런 데는 이제 원장님이 관여를 안 하시는 곳이니까 그때는 교사 마음대로 재량껏 하시면 돼요. 그리고 영아반이랑 유아반이랑은 다르죠. 그 환경 구성을 하는 게. 영아반 같은 경우는 투약함을 제외한 모든 환경 구성을 낮게 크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유아반도 투약함을 제외한 모든 환경 구성을 높게, 영아반보다 높게, 그리고 구체적으로 하시면 돼요. 영역판으로 예를 들면 영아반 같은 경우는 사진을 크게 하시면 되고, 유아반 같은 경우는 사진과 글씨를 같은 비중으로 하시면 돼요. 영역 구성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평가 인증이 아니면 아이들 위주로 하는 편이에요. 놀이 중심은 이제 영역 구성을 크게 나누지 않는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이들 위주로 해요. 만약에 아이들이 뭐 예전에는 뭐 음률은 꼭 뭐 시끄러운 영역에 있어야 되고, 미술 영역은 뭐 화장실 주변에 있어야 되고, 뭐 언어 영역은 구석에, 그리고 쌓기 영역이랑 역할 영역 같이 있어야 되고 뭐 이렇게 있었었는데, 저는 아이들 위주로 해서 뭐 최근 같은 경우는 언어 영역에서 아이들이 쌓기 영역을 같이 병행해서 자꾸 놀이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언어 영역이랑 쌓기 영역을 붙여서 배치를 했었어요. 아이들이 동선을 조금 쉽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저는 평가 인증이 아니면 아이들 위주로 영역 배치를 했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모르죠. 처음에는 그냥 기존대로 배치를 한 후에 아이들 노는 거를 조금 관찰을 한 후에 영역 배치를 그렇게 바꿨어요. 알려드린 팁은 첫 번째는 원을 한번 둘러보는 거, 전체적으로. 그래서 어떻게 구성을 했는지, 공통적인 건 있는지 둘러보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영아반은 낮게, 크게, 유아반은 영아반보다 높게, 그리고 구체적으로 하시면 돼요. 오늘은 이렇게 신학기 환경 구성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이 선생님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